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5장 13절로 27절입니다. 사도행전 25장 13절로 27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알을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먼저 <clears throat> AS를 할 것은 제가 오전 시간에 야곱이 130세에 바로 앞에 섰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점심 먹으면서 어떤 분이 137세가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130세가 맞고요. 야곱의 전체 나이가 147세고 바로 앞에 설 때의 나이는 이제 130세였다라는 것이죠. 의심하는 건 참 좋은 겁니다. 그리고 저를 조금 모자란 사람으로 생각하는 것도 참 좋은 일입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생각해 주시고, 제가 모자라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도와줘야지. 모자란 사람을 좀 도와줘야지. <laughs> 모자란 사람한테 자꾸만 물어보기만 하면 <laughs> 어떻게 하겠나. 어떻게 하라고 여러분이? 도와줘야 그렇지. 좀 도와주시길 바래요. <laughs> 그렇게 하시고요. 점심 식사 후에 막 아주 웃음꽃이 피고 대화의 그런 장이 열렸는데 뭐 예배 올라오시기가 참 쉽지 않았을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 좀 시간을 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또 여러분들 간에는 또 빨리 끝나고 집에 가셔야 될 분도 있어서 우리가 계속 이 시간을 유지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적절히 교제도 하시고 또 찬양도 드리시고 예배도 하시고 그렇게 하시길 바라는데 웃음꽃이 필 때는 좋았는데 또 예배 오면 또 졸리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게 또 우리의 또 그 참 저기예요. 생리적인 그런 현상이에요. 저도 이제 지난주에 제가 광고드렸던 것처럼 지난주 한 주간 동안 세미나, 이제 온라인 세미나를 했잖아요. 엄청 힘든 거예요. 가서 듣는 것보다 온라인으로 하는 건 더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빠질까? 매일 하는 거거든요. 생각을 들었으나 돈을 냈기 때문에 빠질 수도 없고 또 사실은 내 돈을 냈으면 혹시 빠졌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교회에서 돈을 대줬기 때문에 <laughs> 빠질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끝까지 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 일도 뭐 누가 시켜서 하는 일 아니지만, 그리고 그게 또 무슨 큰 이익이 생기는 일 아니지만, 당장의 이익은 아니지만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혜가 있고, 예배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임을 우리가 알기에 여러분 예배를 귀중하게 여기고 예배에 여러분 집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제 말씀 나눌 거는 뭐냐면, 뭐 이런저런 재판에 대한 얘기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했는데, 오늘 이야기는 뭐냐면 바울이 이제 <clears throat> 베스도라고 하는 그런 사람에게 이제 넘겨졌잖아요. 그래서 베스도가 이제 이렇게 저렇게 이제 신문을 하고, 그리고 신문을 해보니까 뭐 바울에게 그렇게 죽일 죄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뭐 죄라고 하는 게 유대인들이 주장하는 그런 혼란을 좀 일으켰다. 그리고 예수가 죽었다가 살아났다. 이런 얘기를 퍼뜨린다는 거예요. 그게 헛소문이라는 거죠. 가짜뉴스. 가짜뉴스로 이제 고소를 당한 거잖아요. 뭐 큰일은 아니라고 베스도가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하고 좀 나누려고 하는 건 뭐냐면 13절 우리가 시작하는 말씀에 보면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또 그렇게 온 아그립바와 베스도가 그 이튿날도 계속해서 이제 함께 그들과 있으면서 바울의 신문 과정을 이제 함께 지켜보고 있었단 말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들이 이제 황제에게로 바울을 보낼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결정하게 되는 건데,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거는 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 이 두 사람인데요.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관계일 것 같아요? 왕과 신하, 그럴 수가 있겠죠. 또는 대통령이 어디 갈 때 누가 같이 따라가요? 비서만 따라가요? 그렇게, 그렇지. <laughs> 부인이 따라가잖아요. 이렇게 가정적이지 않으신지 모르겠어, 늘. 영부인이 따라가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왕이 가니까 부인이 따라갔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는 아그립바 왕이 남편이고 버니게가 부인이에요. 근데 또 하나 관계가 있어요. 이 둘 사이에는. 여러분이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고 뒤로 까무러칠 만한 그런 관계예요. 이 두 사람이 또 어떤 관계일 것 같아요? 뭐 상상하기도 어려운 그런 일이라면서 물어보는 제가 잘못인 거죠. 이 두 사람은 남매예요, 남매. 친남매예요.
이 버니게가요, 원래는 이제 다른 사람하고 이제 결혼을 했거든요. 마르쿠스라고 하는 그런 철학자하고 약혼을 했어요. 약혼을 해놓고서 그 사람하고 결혼 안 하고 칼키스의 왕인 그런 다른 사람하고 이제 결혼을 해요. 근데 그 결혼을 해가지고 그 둘 사이에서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남편이 죽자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오빠랑 살아요. 신기하죠? 근데 이제 오빠랑 같이 사니까 여기서 산다는 거는 결혼 생활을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살다가 사람들이 수근수근 거리면서 근친상간 아니냐 이렇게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하니까 다시 이제 다른 사람에게 또다시 이제 시집을 가요. 길리기아의 왕인 플레몬이라는 사람하고 잠시 결혼을 해서 살아요. 근데 오빠를 못 잊어가지고 또다시 돌아와요. 그래가지고 또 이제 오빠랑 살고 이제 그런 거예요. 뭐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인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얘기가 세계사에서 있고요. 여러분 텔레비에서 벌거벗은 세계사 이런 거 보면 이런 거 나옵니다. 요 똑같은 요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물론 이름은 좀 다르게 나오지만요. 그러니까 여러분 텔레비도 그런 것도 좀 가끔 보시고 그러세요. 예능 같은 것만 보시지 마시고 <laughs> 1박 2일 이런 거 보지 마시고 <laughs> 이제 그런 이제 사이거든요. 근데 이 아그립바 왕이 이제 바울의 그런 이 재판자리에 참석하게 되잖아요. 근데 좀 거슬러 올라가 가지고 이 아그립바 왕의 증조 할아버지가 누구냐면, 아그립바 왕의 증조 할아버지가 헤롯이에요. 헤롯. 헤롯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실 그 당시에 왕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동방박사들이 이제 예수님 오신다 그걸 이제 듣고서 이제 왕궁으로 찾아갔더니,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어떻게 했어요? 헤롯 왕이 그 주변에 있는 애기들 다 죽였잖아요. 그를 죽이는 이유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거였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다행히 피신하셔서 죽지는 않고 많은 그런 애기들이 죽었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 헤롯 왕의 아들이 안티파라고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이 안디바는 어떤 사람이냐면 세례 요한을 목 베어서 죽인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안티파에게 예수님도 재판을 받으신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안티파의 아들이 누구냐면 아그립바인데, 지금 우리가 읽은 성경에 나오는 아그립바가 아니고 그 안티파의 아들은 아그립바 1세고 지금 성경에 나오는 사람은 아그립바 2세예요. 그러니까 헤롯의 이제 손자고요. 우리가 읽은 성경에 나오는 사람은 헤롯의 증손자인 거예요. 그 아그립바 1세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세베대의 아들인 야고보를 칼로 쳐서 죽인 사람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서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이제 벌레가 먹어가지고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왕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이 바로 이 아그립바 1세예요. 그리고 그때 이 아그립바 2세는, 즉 그의 아들은 17살 소년이었어요. 17살 때 자기 아버지가 벌레 먹어가지고 죽는 그런 장면을 이제 본 거죠. 그리고 왕이 된 거예요. 그리고 바울의 재판에 참여하게 됐던 거죠. 이런 것을 봤을 때 그런 죄악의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십계명에도 보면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에 대한 죄에 대해서 그 죄가 3, 4대까지 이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4대까지 이른 거죠. 물론 이 4대의 중요한 그런 의미가 있는 건 아닙니다. 꼭 4대까지만 되고 그 다음부터는 괜찮다, 아니면 4대까지는 꼭 그렇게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 죄가 그렇게 자손들에게까지 이어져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무조건 또 이어져 내려가는 것이 아닌 것이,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아버지가 이빨이시다고 해서 아들 두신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무엇이냐면 그런 것들이 그냥 그렇게 물리적으로 아니면 그냥 유전자적으로 그냥 이렇게 자꾸만 이렇게 옮겨져 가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부모의 그런 모습들이, 부모의 역할들이 아무래도 자녀들에게 그렇게 이어져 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자손 천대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의 자녀 천대에 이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모든 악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분별력과 그런 담대함이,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헤롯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안티파, 아그립바 1세, 아그립바 2세로 이어지는 이들의 권력은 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달콤하고 또한 좋은 것이면 분명한 사실이었을 것입니다.
왕의 아들로 태어나서 또 왕이 되고 왕의 손자로 태어나서 또 왕이 되고 그래서 모든 권력을 누리고 모든 그런 권세와 또한 부유함을 누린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리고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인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악을 이어가는, 죄를 이어가는 그런 일이라고 한다면 세상의 그런 좋은 그런 권세와 그런 풍요로움이 무엇이 중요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오히려 오늘 오전의 말씀처럼 때로는 우리가 고통당하고 때로는 어려운 상황을 처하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의 자녀로 부르셨고 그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다면 우리에게는 언젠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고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서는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주의 복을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로 또 주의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로 부르시고 삼으셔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보다 더 뛰어난, 그래서 성경의 표현대로 하면 왕 같은 그런 제사장의 역할을 하라고 그렇게 우리를 부르셨는데, 우리는 늘 세상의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지치고 또 거기에 눌려가지고 제대로 하나님의 그런 영광을 나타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를 선포하고 이루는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그런 일이 많았었는데요. 옛날에는 유독히 또 사람들 중에 귀신 들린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 고모부가 순복음교회 목사님이 있었을 때 제가 거기 전도사로 좀 있었거든요. 저희 고모부는 그런 축사 사역하는 귀신 내쫓고 그런 사역을 엄청 많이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교회로 찾아왔죠. 근데 제 역할은 뭐였냐면 그 사람들이 와서 막 이렇게 날뛸 때 꼭 붙잡고 있는 게 제 사역이었어요. 막 발부둥 치고 막 기도해 주려고 하면 막 도망가려고 하고 막 그러니까. 그러면서 제가 그때 생각한 게, 나는 그런 은사는 좀 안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던 적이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은사는 사실은 근데 누구 한 사람한테만 계속해서 뭐 줄곧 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필요할 때 필요한 은사를 주시고 그만한 능력 가운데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그런 기도를 해야 될 때, 그런 일을 감당해야 될 때는 또 우리에게 그런 은사를 주시는 것이고, 또 필요 없을 때는 또 걷어가시기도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습관적으로, 아니면 내가 그런 은사가 처음 있었으니까 지금도 끝까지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기의 생각과 또는 자기의 그런 힘으로 그런 것들을 나타내려고 하면 그걸 그때부터는 이제 타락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일종의 약간의 그런 돈벌이처럼 수익사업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건 완전히 타락의 끝까지 이제 가게 되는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무튼 간에 이제 그런 일들도 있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옛날에 그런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어렸을 때는 또 그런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온다 그러면 그때는 또 목사님들이 또 이렇게 제대로 안 계실 때도 있고 그랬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나이 많으신 권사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쭉 삥 둘러 앉아가지고 막 같이 열심히 찬송하고 막 기도하고 그러는 적도 있고 그랬잖아요. 여기 다 그런 거 해보셨죠? 나이 드신 권사님들은. <laughs> 옛날에 그런 거 다 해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한 사람이 와가지고 열심히 막 찬송하고 기도하고 막 그리고 뭐 축사하고 뭐 나사렛 예수로 나가라 들어가라 막 하고 막 그랬는데, 그 귀신 들린 사람이 갑자기 정신을 바짝 차리고서 한 사람을 지목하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박하종 너 오늘 새벽에 새벽기도 안 했잖아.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깜짝 놀란 거죠. 어후, 자기가 약간 그거 좀 마음에 굉장히 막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 귀신이 그걸 딱 알아차리고서 막 자기를 공격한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위축되고, 아, 내가 뭔가 그래, 내가 뭐 그렇게 제대로 해지도 못하면서 무슨 귀신을 내쫓는다고, 아니면 뭐 봉사한다고 이렇게 뭐 그렇게 다니면서 나서고 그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그렇게 위축되고 뒤로 물러서고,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일하지 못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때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귀신을 향해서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는 무슨 기도, 새벽기도 안 했다고 지금 참소를 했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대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라고 그래야 되겠어요?
그래, 내가 못했다. 근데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고 너는 얼른 나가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가끔 여러분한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때로는 그렇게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내가 뭐라고 자격지심을 갖고, 아니면 내가 뭐 그런 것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인가, 자격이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인간적인 그런 겸손하고는 틀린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또 대적과 맞서 싸울 때는 겸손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로 담대하게 선포하고 명령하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에요. 물론 우리가 열심히 해야죠. 그렇다고 새벽기도 안 하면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뭐래도 해야 돼요. 유튜브라도 봐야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조회수가 하도 안 올라와가지고 아주 걱정이에요. 아주. 출근할 때라도 한 번씩 보라니까는 안 보고. 그렇다고 제가 조회수에 연연할 건 아닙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한번 보세요. 저는 새벽 기도가 늘 즐겁고 늘 기뻐요. 왜냐하면 성경을 처음부터 이렇게 끝까지 쭉 이렇게 살펴보면서 그때그때 그 특징들과 또 그날의 그런 중요한 점들에 대해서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나누게 되고, 아, 우리 교인들도 이걸 같이 알면 얼마나 좋을까, 막 그런 설레임과 기쁨 이런 걸 가지고 새벽기도를 준비해가지고 하거든요. 새벽기도 준비, 제가 새벽기도 끝나자마자 목양실에 가서 새벽기도 준비해요. 그 다음날 거 준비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물론 저한테 아멘한 건 아니시겠죠. 하나님 앞에 아멘이지만. 예. 아무튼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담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주의 능력을 힘입어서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 인간적으로도 굉장히 아주 문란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도덕적으로도 우리가 나쁘게 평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혼자만 그렇게 악한 것을 한 것이 아니라 증조 할아버지 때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역사 속에서 그런 일을 감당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우리가 올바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신앙의 그런 전통이 자녀들에게 나쁘게 악하게 전달되지 않도록 우리가 힘써 경건을 힘쓰고 또 주의 말씀 앞에 굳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굳게 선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특히나 악한 사탄 마귀의 대적에 흔들리거나 넘어지거나 그 참소 때문에 우리가 뒤로 물러서거나 침륜에 빠질 것이 아니라 더욱더 담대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믿음으로 주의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인간적인 겸손과 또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일들은 또 우리가 그것대로 또 해야 되는 거죠. 신앙적인 열심은 우리가 내야 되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축복이 축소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없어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더욱더 담대함으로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